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고이 이천십사 년도 십일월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문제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디에 집중해야 된다? 네, 바로 순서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 와중에 내용일치 문제 풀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용일치 말고 네, 지칭 추론 문제까지 함께 풀어나가시면 되겠는데요. 우리가 이거 풀기 전에 사십오 번을 보시면서, 미안해요. 자, 사십오 번을 보시면서 내용일치를 보시면 네, 미리 내용도 파악할 수 있고 어, 생각하시면서 내용일치 바로 찍어낼 수 있으니까 사십오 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오 번 보시면요. 뭐 읽어보실 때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지 마시고 아빠, 아버지의 캐치볼 제안을 거절했다. 마침내 공을 쳤다. 상대편 선수들은 알고 있었다. 아버지는 놀림당할까 걱정했다. 아버지는 동네 야구장을 데려갔다. 이렇게 가볍게 읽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아버지와 아들, 뭐 상대편 선수들이 나오는 야구 이야기인가 보네요. A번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보시면요. 이천십사 년 유월 사십삼 번보다는요. 훨씬 짧은 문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률이 굉장히 높았어요. 빠르게 풀어내고 정확하게 풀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A번 볼게요. 제이슨은요. 열 살짜리 아이였어요. 그리고 뭘 좋아했냐면 야구를 좋아했네요. 그러나 그는 suffered from 뭐 했죠? 네, 고통을 받았습니다. 뭐의 고통을 받았냐면 그렇죠. 신체적 장애로 고통을 받았다고 하네요. 자, 그의 아버지는요. Bob이라고 부르시네요. Wanted to protect him. 자, 아들이에요. 제이슨 표시해 둡시다. 그리고요. So, 그래서 he played catch with him. 자, catch, play catch 하면 네, 우리가 뭔지 몰랐어요. 하지만 밑에 한글 때 보시니까 뭐예요? 아, 캐치볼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캐치볼을 했어요. With him in their backyard, 뒷마당에서. 그런 avoided, 피했습니다. 그 어떠한 지역 게임도요. 즉 실제 게임은, 실제 야구는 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느 날요, 밥이요, 아버지예요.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버지가 집에였어요. 그리고 제이슨에게 물어봤죠. 자, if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해야 됩니다. He wanted to play catch. 캐치볼 하고 싶니? 안 하고 싶니? 물어본 거죠. 그렇지만 제이슨은 hung his head and said no. 뭐라고 말했어요? 하기 싫다고 말했습니다. 어, 오늘은 왜 캐치볼이 하기 싫은지가 바로 다음 뒤에 나와야겠죠? 자, 그럼 우리는 바로 B번을 가는 게 아니라 어디예요? 네, C번, D번 첫 번째 줄 읽어보시면서요. 어떤 게 답인지 봐야 됩니다. 자, 우리 C번 첫 번째 줄부터 봐볼게요. At the coach suggestion, 코치의 제안. 자, 우리 코치의 제안까지만 읽어보고 바로 알 수 있죠? 아, 이거 아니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지만 밑에 보니까 he가 있네요. 그러면은 우리 he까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슨은요 was very excited, 굉장히 신이 났답니다. And he hurried to put on. 그는요 입는 것을 서둘렀어요. 그가 누구겠어요? 네, 제이슨입니다. C번도 제이슨인 거 알게 되겠죠? 그럼 저기 C번도 아닌 거 표시해 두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우리는 C가 아닌 거 아니까 D번 봐봅시다. 밥은요, 궁금했습니다. Why Jason said no. 아, 우리 이 문제 너무 쉬웠던 이유가 뭐예요? 앞에 no라고 하고요. 바로 다시 제이슨이 왜 싫니? 라고 물어보는 부분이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D번을 읽어보면 되겠죠? 우리 D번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서 내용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B번일지 C번일지만 확인하면 되겠어요. 자, 첫 번째 줄 봅시다. 왜 제이슨이 아니라고 말하는지. 그리고 and 그리고 그가 물어봤을 때 제이슨이 뭐 하기 시작했어요? 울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여기 이 보세요. He 누구예요? 아버지죠. 우리 A번, C번 둘 다 뭐였어요? 제이슨이었어요. 그렇다면 답은 네, 이 아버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칭 추론은요, 거기서 오 번 찍고 이제 안 푸시면 돼요. 괜찮죠? 그 다음에 이제 순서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슨이 울기 시작했어요. I want to play on a team. 아, 팀에서 하고 싶어요. Daddy, why won't you let me? 당신, 아, 당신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죠? 아버지, 왜 나를 play with the other kids? 다른 아이들과 플레이를 못하게 하세요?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비록 밥은요, 걱정됐지만 제이슨이 어떻게 될까 봐요? Might be teased. 아, 그렇죠. 괴롭힘 당할 수도 있고요. 혹은 mocked by the, by the other kids. 다른 아이들에게 괴롭힘 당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렇지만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He decided to take the risk. 그 리스크를 감내, 감내하기로 했습니다. 감수하기로 했죠. 그리고 그래서 그는 데려갔어요. 제이슨을 어디로? To the town baseball field로 데려갔어요. That evening. 그 저녁에요. 그들이 거기에 도착했을 때 it turned out 뭘로 밝혀졌죠? That 이하로 밝혀졌는데 a baseball game이요 was about to start. 자, be about to 뭐예요? 뭐뭐 막 뭐뭐 하려던 참이었어요. 막 시작하려던 참이었습니다. 밥은 talked to the coach about Jason. 제이슨에 대해서 코치에게 말했죠. 그 다음에 and the coach invited Jason to play. 제이슨이 플레이하도록 해줬습니다. 괜찮죠? 자, 그렇다면 다음 내용은 뭐가 와야겠어요? 제이슨이 플레이하는 내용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 우리 여기 앞에 한번 읽어봤죠? 코치의 제안으로 밑에 코치의 제안 나왔으니까 아마 C번이 바로 답이, 다, 다음 답이 될 건데 그렇지만 우리는 D번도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B번 봅시다. When Jason finally hit the ball. 자, 제이슨이 공을 쳤어요. After seven swings, 일곱 번의 스윙 끝에. It didn't go far. 멀리 가지는 않았지만요. But the kids, 아는 애들이에요. Who know Jason, 제이슨을 아는 사람들이 started yelling. 시작, 어, 뭐 소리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Run, Jason, run, run. 뭐 달려, 제이슨. 자, 봅시다. 그러면 B번은요, 공을 친 거죠. C번은요, 코치의 제안으로 제이슨이 옷을 입기 시작한 거예요. 자, 옷을 입어야 일단 플레이를 할 수 있겠죠. 답은 D, C, B가 되겠습니다. 오 번이죠. 자, 그러면 윗글의 제이슨에 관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우리 여기까지 읽은 것만으로 한번 추론해 볼까요? 자, 일 번 제이슨의 캐치볼 제안을 거절했죠. 자, 일곱 번 스윙 후에 마침내 공을 아까 쳤죠. 삼 번 아, 몰라요. 사 번 제이슨이 아이들한테 놀림을 당할까봐 걱정했죠. 자, 오 번 아버지가 제이슨을 동네 야구장으로 데려갔죠. 자, 답은 몇 번만 남아요? 네, 삼 번만 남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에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삼 번이 아니라고 걱정하신다면 물론 삼 번이에요. 답은 찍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걱정되신다면요, 이 부분을 찾아보셔도 돼요. 찾아보려면 이 부분에서 찾아보시면 되겠어요. 아, 여기 보시면요. But no one from the other team. 아무도, 누구야, 어떤 누구도, 다른 팀에서 온 사람 누구도 knew him. 그를 알지 못했습니다. 자, 삼 번 보시면요. 알고 있었단데 여기는 모르고 있었다고 하니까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선생님은 여기를 읽어보지 않고요. 그냥 일, 이, 사, 오 번을 우리가 읽은 내용을 토대로 파악했어요. 그렇다면 걱정 없이 여러분들이 제대로 읽어낸 거니까요. 걱정 없이 시험 시간에는 네, 찍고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아끼시면요. 보세요. 우리 B번 반 안 읽었죠? C번도 거의 읽지 않았어요. 이렇게 읽지 않고 문제를 풀어나가면 시간을 아낄 수 있고 그 아낀 시간으로 다른 어려운 문제 풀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하지만 시간, 시험 시간이 끝난 뒤는요. 무엇을 해야 되죠? 네, 단어 찾고 해석 꼭 해보셔야 됩니다. 이 부분 우리 마더텅 책에 굉장히 상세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읽어보시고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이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문제도 함께 또 풀어보도록 할게요. 함께하는 영어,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